자, 저는 지금 박승철 위그에 와 있습니다. 제가 그 동영상에서 보시면 제 머리가 길잖아요. 사실 그게 제 머리가 아니라 가발이거든요. 어, 항암 시작하기 전에 저희 친오빠가, 친오빠의 지인이 유방암이셨는데 그때 이제 머리카락이 떨어질 때 멘탈이 많이 나간다고 이제 그거를 준비하는 게 좋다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그래서 미리 머리를 삭발을 하고 항암 시작하기 전에 그리고 이제 가발을 맞췄거든요. 한 대략 삼 개월에 걸쳐서 맞춤 가발을 했고요. 인모로 됐고요. 저는 아주 만족스럽게 쓰고 다녔습니다. 네, 좀 사람들이 이제 제가 말하지 않으면 그 가발인 줄 모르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이제 가발을 맞춰서 했고 이제 세, 세 번의 세척을 무료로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마지막 날은 세척을 하러 왔습니다. 그, 그 병원에서 가끔 저한테 이제 그 가발 정보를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요. 그래서 혹시나 도움이 될까 해서 제가 이따 세척이 마친 후 예쁘게 이제 세팅이 되었을 때 그 한번 보여드리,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발 가격은 천차만별이에요. 그래서 이제 상담을 나중에 이제 받으러 오셔야 합니다. 어, 제일 싼 거는 길이가 이제 짧은 거는 백오십만 원부터 시작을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. 길이나 뭐 세팅이나 뭐 염색이나 뭐 이런 거에 따라서 가격이 이제 올라가게 됩니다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머리가 커서 제작을 <laughs> 제작을 할 수밖에 없었고요. 그래서 제작을 했고요. 아, 그래서 가격이 좀, 좀 있었습니다. 네, 그렇지만 이제 일 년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을 대비해서 이제 제가 어, 그 암 치료를 할 때 제가 이제 좋은 기분으로 건강하게 긍정적으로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도와줬던 좋은 제품이라서요. 저는 개인적으로 조, 좋은 질의 가발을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. 만약에 이제, 어, 재정적으로 이제 여유가 있으시다면 추천하는 바입니다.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.
그래요?
자, 지금 제 가발이 완성이 돼가지고요. 세척이 다 끝나가지고 스타일링 해줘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이게 제가 쓰는 가발이거든요. 너무 이쁘죠? <laughs> 자, 중요한 거는 여기가 요렇게 돼 있으면 더 비싸, 더 비싸잖아요. 그쵸?
음, 나노스킨.
여기가 나노스킨, 나노스킨으로 되어 있으면 되게 자연스러워가지고요. 예, 저렇게 되어 있거든요. 이게 자연스러워가지고 쓴 듯 안 쓴 듯 합니다. 근데 이게 나노스킨으로 되어 있지 않으면 좀 부자연스러워 보이죠. 그쵸?
네네.
예. 그래가지고 제가 저는 이거로 선택을 했거든요. 비용이 한 차이가 한 삼십만 원 차이였나? 이십만 원 차이. 정확한 거는 나중에 상담을 받아 보셔야 합니다. 이제 이렇게 언니가 예쁘게 스타일링을 해줬어요. 이게, 이게 제, 저 인모로 해가지고요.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. 쓰면은 더 자연스럽습니다. <laughs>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